안녕하세요. 이십일 세기 아카이브입니다. 저희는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현대사의 중요한 순간들을 포착하고 기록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십이 년 사월의 지구촌 탐험을 시작합니다. 기록 속의 그 순간들을 발굴해 볼까요? 사월 일일 미얀마 보궐선거 아웅산 수치 당선. 미얀마 보궐선거에서 민주화 운동의 상징인 아웅산 수치 여사가 이끄는 민주주의 민족동맹이 압승을 거두며 미얀마 개혁의 역사를 썼습니다. 사월 이일 미국 오이코스 대학 총기 난사 사건. 미국 캘리포니아주 오클랜드의 오이코스 대학에서 전 학생이 총기를 난사해 일곱 명이 사망하는 참사가 발생해 미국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사월 이일 헝가리 팔 슈미트 대통령 사임. 논문 표절 스캔들로 학위가 취소된 헝가리의 팔 슈미트 대통령이 도덕성 비판 여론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 대통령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사월 오일 말라위 빙구와 무타리카 대통령 서거. 말라위의 빙구와 무타리카 대통령이 심장마비로 갑작스럽게 서거하며 조이스 반다 부통령이 아프리카 두 번째 여성 대통령으로 취임했습니다. 사월 팔일 나이지리아 부활절 차량 폭탄 테러. 나이지리아 카두나에서 부활절을 겨냥한 대규모 차량 폭탄 테러가 발생해 수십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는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사월 구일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십억 달러의 인수. 세계 최대 에스엔에스인 페이스북이 사진 공유 앱 인스타그램을 십억 달러라는 파격적인 금액에 인수하며 모바일 시장 지배력을 강화했습니다. 사월 십일 미국 공화당 경선 릭 산토룸 사퇴. 미국 공화당 대선 경선의 강력한 라이벌이었던 릭 산토룸 후보가 사퇴를 선언하며 밋 롬니 후보가 사실상 본선행을 확정지었습니다. 사월 십이일 애플 시가총액 육천억 달러 돌파. 미국 애플사의 기업 가치가 시가총액 육천억 달러를 돌파하며 역사상 가장 가치 있는 기업으로서의 독보적인 위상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사월 십일일 남수단 수단 헤그리그 유전 분쟁 격화. 남수단 군이 수단의 최대 유전지대인 헤그리그를 점령하자 수단 정부가 전면전을 선포하며 양국 간의 전쟁 위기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사월 십일일 인도네시아 아체 해역 규모 팔 점 육 강진 발생. 인도네시아 아체 인근 해역에서 규모 팔 점 육의 강진과 대규모 후속 지진이 발생해 인도양 전역에 쓰나미 경보가 발령되며 긴장감이 고조되었습니다.
사월 십일일 한국 제십구 대 국회의원 선거 실시. 대한민국에서 치러진 제십구 대 총선에서 집권 새누리당이 예상을 뒤엎고 과반 의석을 확보하며 정국 주도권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사월 십이일 기니비사우 군부 쿠데타 발생. 서아프리카 기니비사우에서 대선을 앞두고 군부 쿠데타가 발생해 정부 지도자들이 구금되고 헌정 질서가 중단되는 혼란이 빚어졌습니다. 사월 십삼일 북한 광명성 삼 호 로켓 발사 실패. 북한이 장거리 로켓 광명성 삼 호를 발사했으나 발사 직후 공중에서 폭발하여 바다로 추락하며 국제적 비난과 함께 기술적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사월 십오일 아프간 카불 연쇄 테러 및 타이타닉 백주기. 아프간 카불에서 탈레반의 대규모 좌표 공격이 발생한 가운데 전 세계는 타이타닉호 침몰 백 주년을 맞아 희생자들을 추모했습니다. 사월 십육일 노르웨이 연쇄 테러범 브레이비크 재판 시작. 일흔일곱 명의 목숨을 앗아간 노르웨이 연쇄 테러범 안데르스 브레이비크의 재판이 시작되었으며 그는 법정에서 자신의 범행을 정당화해 공분을 샀습니다. 사월 십육일 아르헨티나 최대 석유기업 와이피에프 국유화 선언. 크리스티나 페르난데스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스페인 자본이 대주주인 석유기업 와이피에프의 국유화를 선언하며 스페인과 국제적인 외교 마찰을 빚었습니다. 사월 십칠일 워런 버핏 전립선암 진단 고백. 세계적인 투자자 워런 버핏이 주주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전립선암 초기 진단을 받았음을 밝혔으나 업무 수행에는 문제가 없음을 강조했습니다. 사월 십구일 인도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그니 다섯 발사 성공. 인도가 사거리 오천 킬로미터가 넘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그니 다섯 시험 발사에 성공하며 세계적인 장거리 미사일 강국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바레인 그랑프리 강행과 유혈 시위. 반정부 시위와 인권 탄압 논란 속에서도 바레인 에프일 그랑프리가 강행되었으나 경기장 밖에서는 이에 항의하는 격렬한 시위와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프랑스 대선 일 차 투표 및 올랑드 승리. 프랑스 대통령 선거 일 차 투표 결과 사회당의 프랑수아 올랑드 후보가 사르코지 대통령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하며 정권 교체의 신호탄을 쏘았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네덜란드 마르크 리터 내각 사퇴. 긴축 예산 합의 실패로 네덜란드의 마르크 리터 총리가 내각 총사퇴를 선언하며 유럽의 재정위기가 정치위기로 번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영국 경제 더블 딥 경기 침체 진입. 영국의 일 분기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를 기록하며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처음으로 공식적인 더블 딥 경기 침체 국면에 진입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사월 이십육일 찰스 테일러 전 라이베리아 대통령 유죄 판결. 국제형사재판소는 시에라리온 내전에서 반군을 지원하며 전쟁 범죄를 도운 찰스 테일러 전 대통령에게 역사적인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중국 인권운동가 천광청 탈출 성공. 가택연금 중이던 시각장애인 인권운동가 천광청이 탈출하여 베이징 미국 대사관으로 피신하며 미중 간의 새로운 외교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사월 삼십일 뉴욕 원 월드 트레이드 센터 최고층 등급. 구일일 테러 현장에 건설 중인 원 월드 트레이드 센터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제치고 뉴욕에서 가장 높은 건물로 올라섰습니다. 콘텐츠를 제작하는 과정은 항상 도전의 연속이지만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댓글과 피드백 하나하나가 다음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언제나 그렇듯 이 영상이 유익했거나 흥미로웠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여정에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